혼란한 정치 시사 이야기를 알기 쉽게 술술 풀어주는 코너 송국건의 혼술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황교안 한국당 대표에게 주목을 해봤습니다. 왜 그러냐? 내일 27일이죠. 27일이면 황교안 대표 체제가 당에 출범한 지 한 달이 되는 날입니다. 한 달 전 전당대회에서 오세훈 후보를 꺾고 당대표에 당선이 됐죠. 그런데 당시 황교안 대표가 당대표가 되면서 새로 출범할 때만 해도 보수의 구원투수다, 또는 이제 보수의 어떤 결집력이 생길 것이다, 이런 여러 가지 기대도 많았지만 지금 상황은 황교안 대표가 좀 어떤 존재감이 좀 미미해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 가지 일단 원인이 있겠죠. 아무래도 정치 초보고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그 원인 중에 하나가 아마 나경원 원내대표에게 가려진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송국건의 혼술은 황교안 체제 한 달, 중진 원내대표에 가려진 초보 당대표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지금 보통 한국당은 물론 각 당에는 당대표가 있고 원내대표가 있죠. 당대표는 전당대회에서 선출이 됩니다. 황교안 대표처럼요. 그러니까 수십만 명의 당원, 책임 당원들이 선출을 하는 것이고 원내대표는 소속 국회의원들이 선출을 하죠. 그래서 일단 당대표가 당내에서 넘버원이고 원내대표는 넘버2입니다. 근데 지금 한국당 체제를 보면은 넘버원은 물론 법무부 장관도 지내고 국회의원도, 국무총리도 지내고 또 대통령 권한대행까지 지냈죠. 그렇지만 정치권에서는 초보입니다. 아직 국회의원도 한 분도 경력이 없죠. 반면에 넘버2 원내대표 나경원 원내대표는 사선관록의 중진 국회의원입니다. 산전수전을 다 겪었죠. 가뜩이나 그런 상황인데 지금 황교안 대표는 경남에서 두 곳에서 치러지는 재보궐선거, 국회의원 재보궐선거 지원을 위해서 현장에 내려가 있습니다. 올인을 하고 있죠. 그 사이에 나경원 원내대표가 최근 들어서 상당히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뭐냐면은 원내교섭단체 대표연설에서 그런 말을 했죠. 제발 우리 대통령이 김정은의 수석대변인 소리 좀 듣지 않게 해달라. 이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은 작년 9월 달에 미국의 블룸버그 통신에서 분석한 내용인데 그걸 인용한 거죠. 그렇지만은 이것을 두고 민주당 여권에서는 상당히 크게 반발을 했습니다. 반발을 했고 반면에 한국당 지지자들 그리고 또 보수층 유권자들은 환호성을 질렀죠.
그 바람에 나경원 원내대표의 이미지가 상당히 바뀌었습니다. 나경원 원내대표는 원래 공주 이미지가 있었죠. 뭐 외모도 그렇습니다만은 그 과거에 서울법대를 같이 다닌 그 국회의원들, 정치인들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나경원 원내대표는 학교에 다닐 때도 상당히 서울의 부잣집 딸 티를 내면서 우아한 이미지를 뽐냈다고 그럽니다. 또 국회의원이 됐어도 뭐 본인이 시력이 안 좋아서 가끔 안경을 쓰기도 하는데 안경 쓰는 모습을 남들에게 좀 보이기 싫어하는 그러면서 이미지를 잘 가꾸고 있었죠. 그래서 뭐 공주다, 공주과다 이런 말을 들었는데 이 문재인대통령 수석대변인 발언 이후에는 나다르크가 됐습니다. 잔다르크, 프랑스의 잔다르크를 빗대서 나다르크, 이렇게 투사 이미지가 생겼죠. 그런데 나경원 원내대표가 이 수석대변인 발언으로 단번에 잔다르크 이렇게 되고 나니까는 좀 탄력을 받은 것 같습니다. 좀 오버하는 발언을 최근에 또 했는데요. 국가보훈처가 독립유공자들에 대해서 전수조사를 하면서 뭐 일제 부역자를 가려내겠다, 뭐 이런 방침을 밝히니까는 반민특위 이야기를 했죠. 해방 후에 반민특위로 국론이 분열됐다. 이것을 모두 기억을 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그 말이 상당히 후폭풍이 일고 있습니다. 독립유공자 후손들로부터 뭐 반민특위 활동을 왜곡하고 후손들에게 상처를 입혔다. 이런 비판을 상당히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또 나경원 원내대표가 내가 이야기한 것은 반민특위가 아니고 문민특위다, 반문특위다 이렇게 이야기했죠. 반문특위라는 것은 문재인 정부가 본인들 마음에 들지 않는 경우는 뭐 친일로 배제하고 있다 이런 의미다 이렇게 해명을 했는데 이 해명이 또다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앞뒤가 안 맞는다는 이야기죠. 어쨌든 이런저런 논란의 중심에 그 원내대표가 서면서 당대표는 좀 존재감이 희미해졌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국민들의 별 관심도 없는 보궐선거에 올인을 하고 있죠. 그렇지만 황교안 대표 입장에서 보면은 이번이 큰 기회입니다. 원래 한국당 몫이었던 통영 고성에서 승리를 하고 또 고 노회찬 의원의 지역구였죠. 창원 성산을 탈환을 한다면은 그 황교안 대표의 대중성 그리고 리더십을 과시를 하게 됩니다. 그 경우에 내년 총선을 앞두고 공천권을 행사하면서 외연을 좀 넓혀나가게 되고 이 경우에는 원내대표를 뛰어넘는 존재감을 과시할 기회가 생깁니다. 반면에 이 두 선거에서 지게 되면은 황교안 대표는 출범 직후부터 삐걱거리게 되겠죠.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 황교안 대표가 가장 먼저 극복할 대상은 바로 다름 아닌 나경원 원내대표일지도 모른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